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이너 최석입니다. 저는 헤어를 담당하고 있고요. 청담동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디자이너 경력은 한 10년 정도 지났고요. 스태프도 한 6년 정도 했기 때문에 한 15년, 16년 정도 전체적인 경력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근무하면서 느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신부님들이나 일반 손님들에게 많은 정보를 드리고자 이렇게 첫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신부님들이 아쉬운 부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거든요. 웨딩 촬영할 때 준비물이라는 시간으로 이 첫 번째 시간을 마련했는데 그 첫 번째 시작에 준비물 4가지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앞머리 길러오기, 두 번째 염색해오기, 세 번째 꼭 다듬고 오기, 마지막 네 번째 내가 원하는 이미지의 사진이나 시안을 가져오기.
음.
요즘에 인스타에 이렇게 검색하면은 웨딩 헤어, 웨딩 본식, 웨딩 촬영하면은 전반적으로 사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금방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앞머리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준비해서 와야 될까요?
앞머리 있는 분들이 보통 간혹 있긴 한데 요즘에 시스루 뱅이라서 이만큼 있는 분도 계시고 전체적으로 무거운 뱅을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앞머리는 웨딩 촬영할 때 너무 스타일 자체가 비슷비슷하게 보이게 하기 때문에 없는 게 훨씬 더 유리하고요.
없는 게 더 좋나요?
앞머리 말고 애교머리를 많이 선호하거든요. 요즘에는 애교머리나 이렇게 잔머리 형식을 많이 하시는데 잔머리랑 앞머리랑 다른 거는 앞머리는 앞에 있고 잔머리는 옆에 있기 때문에 꼭 앞머리를 잘라오면 안 돼요. 그리고 앞머리는 짧게 있어도 되는데 잔머리는 길게 있어야 훨씬 예쁘거든요. 잔머리가 짧으면 이거는 지저분해집니다. 더듬이가 되죠. 더듬이.
앞머리가 있다고 촬영을 못하는 건 아니죠?
앞머리가 있어도 촬영을 할 수 있는데요. 앞머리를 넘기는 게 편한지 앞머리를 내리는 게 편한지 우리 신부님들께서 그런 것만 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두 번째로 염색은 어떻게 해와야 될까요?
염색 전체적으로 블랙만 아니면 돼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블랙인데 제 머리도 지금 블랙이긴 하지만은 <laughs> 절대 하면 안 돼요. 왜냐면은 요즘에 야외에서도 많이 찍고 자연관에서도 많이 찍기 때문에 이 자연스러움과 결결이 살아있는 모습을 표현하려면은 검정 머리보다는 자연스러운 6레벨에서 8레벨 정도의 염색머리가 훨씬 더 표현하기 쉽거든요. 아무튼 자연스럽게 하고 싶으면 염색머리. 나는
그러면은 밝아도 되나요?
밝은 머리는 상관이 없는데 너무 밝은 경우에는 피부톤보다 밝아지면 사실 얼굴이 좀 퍼져 보여서 얼굴이 커 보입니다. 얼큰이처럼 나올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6레벨에서 8레벨. 나는 밝은 머리 좋으면 9레벨.
그러면 머리는 좀 자르고 오셔야 된다고 그랬는데 왜 그래야 되나요?
우리 신부님들이 머리를 안 다듬고 막 유관수처럼 길러오신 분들이 계세요.